나 이거 원래 쓰는 건데?
아, 진짜로? 자, 그러면 이제 사용법을 알려주세요.
먼저 여기 보시면은 여기 점선이 있죠?
네.
네. 파우치 아래에 점선을 따라서 접어주세요.
저는 많이 써봐서 알죠.
아, 그럼요. 네. 저는 이미 다 공부했죠.
이렇게 3등분 하듯이 이렇게.
네, 그 다음에 핑크 액상이 든 이 하단 부분을 양손으로 눌러서 힘껏 터뜨려주세요.
네. 침착하게. 오.
바로 pangpang 소리.
오.
그렇죠, 그렇죠.
잠깐만요.
산이 도전!
네, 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이게 사용 직전에 터트리면요, 이게 신선한 버블로 모공 관리를 할 수 있어요. 네, 그래서 이제 더 많은 버블을 만들고 싶으면은 이제 남은 액상 아래에서 위로 밀어 올리면 돼요.
이게 손이 다 비칠 정도로 엄청 얇은.
네, 이게 되게 얇아요.
오, 그러면은 바로 모델분께 한번 붙여보겠습니다.
유빈 씨 잘 붙였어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.
팩 떼고 가볍게 물로 씻으면 스텝 1이 딱 끝이에요.
와, 잠시만요.
오.
보들보들해요?
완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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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
우와, 대박.
진짜 우와.
애기 피부. 진짜 간단하게 롤링만 했는데 완전 진짜 각질 제거 깨끗하게 됐어.